안녕하세요. 양재노인종합복지관 찾아가는 복지정보입니다. 지난 반려동물 사후관리편 재미있게 시청하셨나요? 이번에 소개드릴 복지정보는 서리풀 건강 일일구입니다. 서리풀 건강 일일구란 일 인 가구의 건강한 일상생활을 지원하기 위한 간병 돌봄 서비스입니다. 만 육십사 세 이하 서초구 거주 일 인 가구라면 아파서 도움이 필요할 때 언제든 이용이 가능하며 만 육십오 세 이상은 서초 돌봄 에스오에스에 문의하시길 바랍니다. 지원 내용은 입퇴원, 통원 도움, 단기 간병을 지원하며 일 인당 연 육 회 지원이 가능합니다. 서비스 신청은 이용 예정일 기준 최소 삼 일 전 신청해 주셔야 하며 구비서류 확인 후 서초 일 인 가구 지원센터 온라인 또는 동주민센터에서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. 어르신들에게 유용한 정보가 되었길 바라며 다음에는 스미싱 주의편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